자, 제삼자에 대한 보험자 대위 이것만 하고 나면 이제 조금 쉬었다가 요율, 요율하고 이제 단체밖에 안 남았어요. 요율산정기관하고 개인이사하고 손해사정사 이렇게만 남았으면 오늘 강의를 다 끝납니다. 제가 이번에 전주대학교에 가서 보험업법을 약간 강의를 해줬는데 이제 제 제자가 전주에 있는 제자가 와서 강의를 듣고 싶어서 이제 듣는데 시험 공부할 때는 그냥 공부 뭔지 뭔지 모르고 공부했대요. 근데 제가 쭉 설명하면서 강의하다 보니까 어이구, 어법이 그렇게 <laughs> 강의하기 어려운지 몰랐습니다. 라고. 이게 그 학생들이 물어보면 어, 이게 웬만한 지식 가지고는 대답을 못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모르면은 외워 이렇게 얘기밖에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회사법하고요, 증권거래법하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 들어와야 이게 강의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아주 상당히 이게 그 난이도는 별로 없는데 설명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썼죠. 계륵 같은 과목이라고. <laughs> 안 하자니 그렇고 하자니 또 그렇고 이런, 이런 과목입니다. 자, 책임보험 강제가입이에요. 자보중 임의가입. 그러면 강제가입보험이 아닌 자보의 임의보험이 뭐냐 있냐 그러면요. 농기계, 건설기계 자보예요. 대인배상 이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대인배상 이는 대인배상 일이 있잖아요. 그 강제보험이 있는데 아예 강제보험 자체가 없는 보험이 있죠. 농기계 자동차 보험, 건설기계 자동차 보험은 강제보험이 없잖아요.
이제 그 두 개매. 그러니까 강제보험 플러스 자보의 강제보험이 없는 임의보험. 오케이? 강제보험이 없는 임의보험에서 자, 보험자가 있어요. 피해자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급불능이에요. 지급불능. 그죠? 그러면은 먼저 어디서 나가냐면 예금자 보호법에서 보호법에 의해서 오천만 원까지 나가요. 한도로. 근데 우리가 오천만 원 가지고는 피해자가 충족이 안 된단 말이죠. 어떨 때, 어떨 때 우리가 대인배상 원 보험이 지금 일억이잖아요. 사망이. 그 다음에 내년 사, 올해 사월 일일부터는 일억 오천원이나 된단 말이죠. 그러면 오천밖에 못 받으면 일억을 못 받은 거잖아요. 그 나머지 금액을 이제 어디서 해주냐 그런 거죠. 이제 협회에서 손해보험 협회에서 보험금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떤 얼마를 주냐 하는 거죠. 자, 아, 지급 불능 금액을 한도 내로 주고 나서 거기서 예금자 보호법 상의 금액이. 그러면은 우리가 현재의 사망보험의 한도가 일억이라 그러면은 이게 삼억일 때는 일억에서 예금자 보호법을 빼는 거고, 이게 칠천이다. 그러면 칠천에서 예금자 보호법을 빼는 거죠. 무슨 말 알겠죠? 그러니까 지급불능 금액하고 한도를 계산해서 지급불능 금액이 한도보다 적으면 여기서 빼는 거고, 이게 지급불능 금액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한도에서 빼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한도 이상으로는 못 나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잘 보세요. 지금 대인배상원의 강제보험이 일억인데 제삼자 보호를 위해서 일억 이상 주지는 않겠다는 거죠. 일억 이상 주지 않겠다. 어? 그죠? 그러니까 일억만 주겠다는 얘기죠. 일억만이. 일억만. 일억 최고 한도 일억이겠죠. 그러면 이 금액은 어디서 나오냐는 거죠. 자, 여기서 보험회사가 지급불능을 신고를 하잖아요. 신고를 하면 각 보험회사, 보험회사 B, C, D, E, 우리나라의 전손해보험회사로부터 출연금을 받아요. 전보험회사로부터 출연금을 받는다는 거죠. 근데 이 출연금을 주려다가 얘도 망하면 안 되니까 분할을 허용해줘요. 분할을 허용해줘요. 그러면은 자, 필요한 돈이 오백억인데 오백억을 열 개 보험회사로 나눠서 했더니 오십억씩이다 예를 들어서. 근데 오십억씩 와서 와야 줄 수 있는데 분할 신청해버리면 돈이 다 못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차입을 해와요. 자, 차입을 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차입하는 데는 정부, 그 다음에 예금보험공사, 그 밖에 금융기관으로부터 차입을 해온다는 거죠. 그럴 때, 그럴 때 이 차입금에 대해서 이 불능난 보험회사가 있잖아요. 이럴 때 이거에 대해서 보증을 하는 거예요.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피해자가 어떤 사람은 제외하냐는 거죠. 피해자에 대해서 제외되는 사람이 뭐냐면은, 자, 자, 계약자나 계약자가 법인인 경우는 제외예요. 그 다음에 뭐가 되냐면 보증배행, 보증, 보험, 계약도 제외돼. 그 다음에 재보험 계약도. 그러니까 이거는 보험이 제외되는 거고, 요거는 계약자가 제외되는 거죠. 그런데 단체보험은 제외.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상은 강제보험 중에서 대인 사고에 한정합니다. 강제보험 중에서 대인사고, 대물사고는 적용 안 돼요. 그리고 자보 중에서는 강제보험이 없는 임의보험이에요. 대인배상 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농기계보험이나 그 다음에 건설공사보험이에요. 그리고 피해 보험은 뭐가 제외되냐 그러면 보증보험이나 재보험은 제외되고요. 계약자가 법인인 경우도 제외돼요. 그래서 자, A 회사가 지급불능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지급불능 상태가 됐다. 그러면 그거를 협회에다 보고를 해요. 그럼 협회에서는 그때 미리 돈을 걷는 게 아니고 지급불능 상태가 되면 각 보험회사별로 비율을 정해서 비율을 정해서 걷어요. 걷어요. 근데 이 보험회사도 추정금을 한 번에 내면 이것도 힘들니까 분할을 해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돈이 안 들어오면 부족하겠죠. 돈을 못 줄 때 차입을 한단 말이죠. 정부나 예금보험사나 금융기관 차입할 때 이 보험회사가 보증을 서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금액은 얼마냐? 지급불능 금액을 한도 내로, 한도 내에서 지급불능 금액이 돼요. 그래서 지급불능 금액이 삼억인데 한도가 일억이다 하면 일억에서 예금자 보호법을 빼는 거고, 지급불능이 칠천인데 일억 한도다 하면 칠천에서 예금자 보호법을 뺀 나머지 금액을 준다. 머릿속에 기억하시면은 충분하고요. 시험 문제 나와 잘 나온 게 이거, 이거 주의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